전반.
팀팔 누가 세?
제가 셀까요? 몇 개예요 지금?
누구 아무도 없어? 관우 어디 있어?
하나요.
하나야 공이야 지금? 하나 하나? 하나 둘령.
하나 하나요?
둘령. 팀팔 두 번째잖아.
그래요?
어, 두 번째.
졸려?
둘령이니까 관우 나오면은 관우 보고 가라 그래.
효진이한테 해야겠다.
안 돼, 안 돼. 화려한데? 화려한데?
심순이야?
팀팔 좀 봐줘.
효진아 팀파울 좀 세주라.
칠팔?
두 개, 영 개.
두 개, 두 개?
영, 둘, 둘빵, 둘빵.
둘, 둘, 영.
저기 뭐야, 갱패가 둘. 하!
뭐야, 파워가?
두 개, 영 개.
왜요?
갱패 둘.
아우.
세 개, 세 개, 영.
갱스 세 개?
삼, 영.
아, 이거 팀팔 금방 넘어가겠는데.
응?
팀팔 금방 넘어가겠는데, 이거. 이제 삼 분이야.
아, 소원.
샤워했냐?
아니, 아니. 네.
아, 여기 있으니까 편하다.
Good shot.
당 떨어졌어. 배고파.
밥 먹었어? 오! 이야. 갱패 화이팅!
화이팅!
나이스.
오!
오. 좋아라. 아.
근데 이거 좀 삐뚤어졌다.
어. 와! 아, 힘들어.
진짜 빠르다.
<laughs> 졸전. 졸전이 거듭되고 있는 가운데 누가 먼저 기선을 잡을 것인가?
오!
과연. 아.
야, 튼튼하다.
오, 진짜.
아, 오늘 슛감이 좋은 김기웅 선수. 뽀록슛이 많이 터지네요. <laughs>
이 사람들 내리시는 놓고 있어.
진짜 뭐 저 형 저거 놓치는 거 처음 봐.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 아, 자유투가 왜 이러지? 폰 보면서 연구해야겠다. 유진아, 대학교 재밌냐?
어?
진짜?
어, 그냥, 어.
좋겠다. 오!
아우, 아니.
<laughs> 다 넘어져.
바닥 미끄럽던데.
안 미끄러운데?
안 미끄러워?
어. 난, 아니, 난 괜찮던데? 그래도 학교 체육관 중에 삑삑 소리 나는 데가 얼마 없더라고.
그치.
이렇게.
관리 안 하니까.
어. 너 어제, 어제도 뗐냐?
어.
여자팀?
아니, 어제 여자팀에서 안 뛰고, 우영이 오빠 팀에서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우영이 형 팀이 아니고 우영이 형이 그냥 부른 거지.
어, 어.
시합은 누가 잡았대? 우영이 형이?
우영이 오빠.
아, 진짜? 어디 가서 했어?
또 영등포에서 왔어.
너가 양수형한테 연락한 거야?
어, 인원 없다길래 그냥
나한테도 연락 오셨거든. 근데 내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.
너랑 준호 오빠 안 된다길래 나한테 연락 왔어.
아, 김태홍 매던 매너 좋아? 매너 좋아?
어, 뭐.
김효범 진짜 좋던데.
김효범?
어.
아, 목요일날 갔어야 되는데요.
어. 자기 뛰는 게 민폐 아니냐고 막 계속. <laughs>
어, 근데 진짜 겸손하더라. 조심스러워.
그래?
어.
김태홍 잘하나?
어, 잘하던데?
아니 아니 선수로서.
선수로서?
어. 그냥 평균급인가?
잘하는 것 같아.
그래? 오.
아, 나 전자랜드 팬 됐어. 근데 전랜 팬이지.
전자랜드? 어, 나 전랜드
와, 이번에 프로 때 진짜 팬 됐다. 이- 이번 플레이오프 본 사람 중에 전자랜드 팬, 팬 안 된 사람이 없어.
없어. 오히려 동부 팬이 따라, 떨어져 나왔어.
어, 김주성 지금 욕먹고 있어.
어, 진짜.
그 박, 박치기 봤냐, 박치기? 몸통 박치기.
어, 봤어, 봤어. 어. 진짜 그 정도는 진짜 아니더라.
갖다 박던데, 그냥.
쓸데없는 슛을 썼어.
근데 옛날에 포엘이 막 김주성 종아리 밟았잖아.
응,
그것 때문에 이미 감정의 골이 깊은 것 같아, 둘이.
진짜.
어.
근데 포엘은,
포엘 잘 참더만.
어,
흥분했는데. 아, 덩크, 덩크 맞냐?
어, 봤어. 와, 진짜 잘.
아, 근데 리차드슨 마지막 삼 점이 진짜 역대급이었어, 그거.
아, 맞아. 너무 컸어. 그니까.
와.
진짜 아깝더라.
사 점 맞냐, 사 점?
어, 아, 진짜,
정점에서 진짜 탄력 개쩔어. 와.
진짜.
거기서 삼 점 쓸 생각을 하지, 어떻게.
그런 거 아니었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.
그러니까. 그거 안, 안 들어갔으면 일 점 차였나?
어, 이 점인가? 일 점? 이 점, 이 점인가? 삼 점 차이 났을 거야, 아마. 이 점.
원래, 원래 일 점 차이 났어.
아, 맞아. 어, 어.
그러다가 삼 점 넣어서 사 점 차이 된 거야.
아, 어.
동구가 지기를 간절히 빌었는데.
방금 파울, 파울볼 봤어? 파란팀 파울이야?
어. 몇 개야? 다섯 개 하나?
야, 파란 팀 파울 아니야? 하나도 안 불릴 거야. 세 개 이후로.
세 개 하나?
어, 세 개 하나. 어, 워킹, 워킹. 어. 트래블링 아니야? 트래블링이잖아.
<laughs> 나이스 심판! <laughs> 공공의 적이야, 저기는. 아까 판정을, 판정을 그따구로 해갔어.
빨간 팀은 공공이죠.
내가 공, 아니, 두 손도 아니고 한 손으로 올라가는 거 내가 이렇게 했거든?
그니까
어우, 씨. 아, sorry.
저번 주에도 그랬다며.
Sorry, sorry.
저번 주에도 그랬다며. 애초에 잘 불었어야지.
판정 때 지금 사이가 안 좋아지고 있어.
맞아.
팀끼리. <laughs> 오. 아, 나보다 다 자유투 잘 넣으셔. 아, 자유투 연습해야겠다 진짜. 내일 집에 가서 집 앞에서 연습해야지. 아, 우리 팀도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아.
어, 왜? 우리 팀.
나 딴 팀 연습하고 온 것 같은데?
아, 진짜?
오. 아니, 그 뭐야. 갱패는 옛날에 여의도 가서 막 하고 이랬어. 아, 우리는 뭐 다 개인 기량이야 그냥.
왜 팀플이 안 돼?
첫 경기는 니, 니, <laughs> 너 plus one 살려서 <laughs> 겨우 따라간 거고. 두 번째는
아, 첫 경기, 첫 경기 때 너무 점수를 너무 많이 줬어, 전반.
쉽게.
어.
너무 쉽게. 아.
와, 머리 썼어.
왜?
이렇게 올라가면 파울이 안 나오는데, 이렇게 올라가서 파울하고 있더라고.
밑에서?
어. 아니, 오, 왼손에서, 레이업 하면 오른손이
아. 어, 좋네.
타임이야, 형?
나는 몸 부딪히는 거밖에 못하는데. 아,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.
일부러 파울 얻었어.
몇 대 몇? 형 몇 대 몇이에요?
십칠 대 십삼.
십삼. 갱패가 이기고 있어.
이거 있어.
좋아, 좋아! 가자! 가자! 나이스! <laughs>
와우.
와우! <laughs> 좋다, 좋다, 좋다.
빨간 팀 비판이야.
좋다. 빨간팀 지금 표정이 안 좋은데요. 자, 공은 잘 돌지만 득점이 안 되고 있는. 그렇지.
나이스!
천천히. 좋아라. 아, 나이스. 그렇지.
어?
이 옷 귀엽네.
홍대에서 샀어.
진짜?
어, 이만 구천 원 주고.
이야, 씨. 돈 좀 썼네.
나이스! 가자 가자! 갱패가 발전했어.
오.
와, good shot. Good shot.
진짜 진짜.
오.
인정 인정.
오. 방금 건 어디서 배웠?
아! 아! 여기까지네.
파란 팀 파울 다섯 개, 빨간 팀 세 개.
어우 씨.
삼, 삼, 삼 올리지 않았어? 올리, 올렸으면 내려.
했어요 했어요 형.
잘 기억이 안 나.
형이 형이 기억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. 아. <laughs> 상대 공 소유 안 할 때도 부를 수 있나?
어, 불 수 있지 않나?
공 소유 안, 어, 상대팀 공일 때도?
아니, 상대팀 공일 때는 못 볼걸?
그래?
우리 팀 공일 때는 불 수 있을 거 아니야.
오우씨. 뭘 다 따라왔어.
네, 수고하세요.
에스티 받아야 되나?
양속한테 받아.
우리 양서형이 주겠지.
천천히 천천히. 나이스. 까비 까비.
빨간 팀.
그 사람은 뭐 오겠다거나 안 오면
빨간 팀 네 개, 빨간 팀 네 개.
파란색은?
다섯 개.
우리 다섯 개야?
네.
아, 우리 팀 파울 다섯 개.
이 분.
나이스.
오
거의 야 수비나 해.
멋있다. 똑똑한데. <laughs>
와. 어, 괜찮아졌나?
아 진짜? 많이 안 했네 그렇게? 어디 파란 팀, 빨간 팀이야?
아, 우리 저번에 이 승 했는데.
빨간 팀 지금 지금
지금?
수비 수비 수비.
저 저번에 이 승하고 저번에 이 패하고 또 이 패. 심하지 않냐?
일 패? 이게 얄밉네.
저기 일 패, 일 패밖에 안 했어요.
오늘 우리 패배를 안겨주지 우리가.
패배의 쓴맛을.
지금 표정 아까 봤거든 뛰는데 우리 저번 주 우리 표정이야. <laughs> 형 뭐야? <laughs> 형 뭐예요? 오. 리... 수비 수비 수비. 삼 점 조심. 어.
이십사 초.
이십사 초밖에 안 남았다. 전반이.
십오 초.
십오 초.
심판이 경기를 지배한다. 빨리. 갱패의 승리를 위해. 오른쪽. 오케이.
팔, 칠, 육, 오.
끝내자! 그렇지!
아니야, 이, 일.